오케이, 끝나고 갑시다.
음, 반값. 아, 크리 진짜 안 떠.
조심. 붙어요. 빨간 거 항상 신경 써주시고.
네.
음, 안으로.
엉덩이 붙고.
찍기는 빠지세요.
오케이.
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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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가만히 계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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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네 명씩 한 명 더 오세요.
왼쪽으로 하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음, 찍기는 빠지는 거 잊지 마시고.
네. 천상. 아니다. 이거 빠지고. 끝나고.
끝나고. 점프. 돌진 끝나고.
아, 저기 바닥.
아, 잠깐만, 여기 바닥 조심.
저거 한 분이 미, 미리 좀 이동기 좋으신 분이 다 깨버리시면 좋은데, 저거 밟아서.
갖고 안으로.
밟았나요? 지금 저 멀리 있어서 못 봤는데.
네,
네, 밟았어요,
네,
다 밟.
밟았어요.
없앴어요.
두 개 더 있어야지.
아, 밟, 아, 그게 아니라 찍기, 찍기.
아, 여기 왼쪽에 두 개 더 있어요.
아디 끝났어요? 사라졌어요?
붙고.
아, 못 붙었다.
오케이.
소닉인가?
자, 다시.
소닉?
밟고 붙으려고 했는데. 오케이.
제가 찍기를 못 봤는데 찍었나요? 지금 이거 뭐예요? 아, 못 봐가지고. 어, 안으로구나.
방금, 방, 이게 안으로.
다시 밖으로.
밖으로.
다음이 박.
네, 다음에 봐.
음, 어, 쉴드도 뚫리네, 이건. 인디 없으면.
조심. 여기 조심.
붙으세요.
안으로? 오,
빠지고, 오케이.
빠졌다가.
음, 갔어요.
밤이에요.
불 밟으면 됩니다.
아니에요, 밖이에요? 밤은?
방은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맨 처음. 이거 그냥 때리세요. 어, 그냥 때리세요.
밖부터.
붙어서 때려도 돼.
오케이. 다시 뒤에 붙어서. 독 조심.
중도.
아래, 아래 독조심.
여기 중도.
아, 정화 좀 시켜줘. 정화돼, 빨리.
소닉이에요.
아, 정화 <laughs> 왜 이렇게 안 돼. 칠십 퍼센트인데, 씨.
나이스.
조심.
아씨.
홀리 쉣. 붙으세요. 다음에 밖으로.
아이, 봐. 여기 조심.
아이, 몇 번을 밟아야 되는 거야?
어,
불 없나?
어, 전멸기 같은데요. 아니구나. 아니에요.
네, 그냥 레이저예요.
어, 밟았고. 다음에 안으로. 어, 안 보여. 어, 일단 찍기는 안으로 해요. 이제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네.
오케이, 들어오세요.
안으로.
음.
다음에 빠지는 거.
네.
어, 여기 불 있어요. 밟을게요.
네.
네.
레이저예요.
야이씨.
여기 왼쪽에도 불. 여기 아래쪽. 중앙에도 있네.
사라져서 찍는 거?
찍는 거 빠지는 거예요.
아, 콤보로 맞았다.
빠지세요, 빠지세요. 다음에 안으로. 아마 갔을 것 같은데 갔어요.
네.
좋아요.
새벽인가?
낮.
해.
다시입니다.
좋아요.
이건 빠지는 거예요, 찍기. 그 다음에 머리 뜨는 거 가만히 있기. 핑만 찍기. 아,
소닉인가?
소니.
소닉.
예, 조심하시고.
어, 전멸기, 전멸기.
여기 한시.
위에.
한시, 한시, 한시,
한시, 한시.
다시 모이세요.
한시.
여기 있다.
아, 안 받아줘. 뭐야, 받아줬다.
네. 완전 다, 완전히 다 네.
완전 다 들어야 되네.
찍기는 빠지는 거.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네.
다음 찍기 붙기.
돌아버렸어.
이스 취향 저거 조심.
조심.
레이저 사각이에요.
처음 거 터지면 안으로. 야이씨. <laughs> 붙으세요.
조심.
빠지고.
이감면 사백.
돌진. 한 번 더.
음, 야.
끝.
<laughs> 붙으세요, 붙으세요, 붙으세요.
밖으로.
다음, 다음 거 빠지기.
X자.
아이씨.
여기 조심.
구슬,
여기 일 번 파트들 여기 보다 깔았어요. 아, 오케이.
바뀌어요. 새벽.
대벽,
돌, 돌, 돌.
아, 외곽으로 네 개 떨어지면 되니까, 이제.
돌. 찍기는 빠지세요.
돌진,
처음 거 터지면.
아, 소닉.
사라졌어요. 소닉인고, 소닉.
저 웬만하면 파란색 저 밟지 말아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아까 버그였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살았어요, 내가.
네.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다음 거 붙기.
레이저.
조심,
방금 되신 분 있다.
천상. 이거 끝.
이거 다 터졌다.
이거 때리세요. 붙어서 때리세요. 붙어서 때리세요. 찍기 빠지는 거예요.
아, 까비,
네.
이거 모코코 조심. 모코코 있어요, 바로 아래. 이거 이대로 가면 그냥 깨. 어, 뭐야?
방금.
누가 밟으셨어?
거의 깼어요, 이 정도면.
까비,
예, 그냥 깼어요. 이거 한 이, 한 이 분 정도만 딜하면 끝날 거예요.
레이저.
아, 역시.
찍기 빠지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사라졌어요. 찍기 조심.
가운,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가운데.
전멸기일 것 같아요. 어, 전멸기. 여기, 여기 들어오세요. 일로 오세요.
쉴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무적 밟으신 분들은 가만히 계시고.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이렇게.
빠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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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세요.
오, 들어가고.
아이고. 붙는 거 다음에. 이거 이제 한 일, 이 분만 때리면 끝나요. 그냥 센 거 있으면 모를게요.
빠지고.
전 그냥. 혹시 있는 분들 쓰세요. 어차피 거의 다 끝나서.
네.
찍기는 이제 붙는 거예요. 붙으세요. 다음에 빠지는 거.
아, 역시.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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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닉도 같이 하고 있어요.
네. 위치 알려주시고.
열한, 열한 시.
거의 아홉 시쯤 같은데요.
어딘가요? 오케이. 열한 시래요.
오케이.
붙으세요.
붙으세요.
오케이, 이번에 폭포.
찍기는 붙는 거. 붙으세요. 어? 죄송해요. 반대였나봐요. 뇌졸았네요.
방금.
다음에 붙는 거요.
이제 데카 없어요.
응?
큐.
돌.
돌.
아이고, 까비.
아, 깰 수 있어요. 그냥 깰 것 같아요.
낫으로 바뀌었어요.
낫, 낫.
아시군요.
낫은 이제 해, 그거만 집중하시고. 찍는 거 빠지는 거.
돌, 지금 또 소닉 중.
소닉.
아,
네, 다섯 시 쪽.
여기, 여기.
찍는 거 빠지는 거.
천상 있으면 천상.
돌아와요.
폭포. 아래 폭탄.
어?
찍는 거 빠지는 거예요.
돌진. 레이저.
야, 이씨.
어, 불 개많다.
야, 이씨.
와. 돌아와요.
찍는 거 빠지는 거. 어, 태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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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 머리, 머리, 머리.
태양, 여기 태양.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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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아래쪽 네 명. 오케이, 좋아요. 천상.
주시고.
태양 빠, 태양 빠지는 거. 아, 태양이 다, 찍기 빠지는 거.
오케이. 음진 있네.
이제.
나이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